오류가 난것 같은 느낌이다. 음, 나도. 아니 아니야. 야, 야, 아니야, 아니 어, <laughs> 아, 이거 로딩할 때마다 약간 쫄리네. <laughs> 어. 이거 봐. 네 캐릭터 보여? <laughs> 응. 애가 많이 깨지네. <laughs> 내 것도 깨지네. nicely <laughs> done. 브 briefing is in 15 minutes. My office. No time to lose, I guess. Come on. 그러네, 정상인처럼 보이지는. r 정상이 d l y friend. I was making a friendly friend. I was making a friend. I w 여자 캐릭터 손목보다 얇아 아니 근데 얘왜 옷을 이딴 식으로 입은 거야? <laughs> 딱 너의 패션 센스네 람쪽이안입는다 사람은 이코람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뭐야? <laughs> 뭐, 질, 질문 안 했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어그이 사람은 이사람 필드스테프로 고용해준다는 얘기 같은데 땡큐? 야 이거 정규직이잖아 펄머넌트 플레이스잖아 감사합니다 정규직 no 봐봐 어, 어? 저 남자 이상한데? 손 올렸다 내렸다또 올렸어 또 내렸어 <laughs> Like to see if the success is repeatable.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you, Martin. So I'll stay in the van. You'll be on Overwatch. And it'll be Miss. 오 남자를 높게 평가해 줬어. 너 없이 성공하지 못했을 거라고 막. Why not? It works once. It will work again. Is that a yes? Sounds like it. Then welcome to the field team, Miss k o z l o v a Mr. Simbowski. Thank you, sir. t k o u You were present during the general briefing, but now that you're going to be in the field. I want to make sure you understand the nature of our mission. There is a leak in the intelligence community. Possibly more than one. Top secret information is being released about deep cover operatives and good people are getting And to put an end to it. As our field team. 사실 까보면 별거 아닐 텐데. Spend the day getting the formalities out of the way and settling into your new roles. 이팀 자체가 좀 이상한데. 며 양아치처럼 입고 있는 여자이고, 양아치라니 한 명은 훌륭한 패션 센스지, 한 명은 분명히 말랐는데 턱선이 없어. 왜 그러지? 야, 앞에 심리학 실험용 이상한 나비 문양 그림도 그려져 있다니까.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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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에... 어, 아, 저 앞에... 어. 그왓치맨에서 걔가 입고 있는 그 뭐냐? 야, 나 남자 그, 움직일 복, 수 있다. 복면에 있는 거잖아. 그 남자 빠르냐? 뛰질 못하는데? 아나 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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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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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네, 그지가 뛰어 근력 상실 그 그지가 뛰는데 진짜 <laughs> 야 그지같이 뛰는 건 나도 아니, 그지같이 뛰어 뛰는 방식이 GTA 4에서 쫄아가지고 도망가네 점뛰어 <laughs> GTA 5에서 너무 이상한 기질인데 보자 스피크 조시야 자 보자 예, 분할해서 하자고 조시야. 어, 어. 아, 아니야 그냥... 다 형이 하는 거야. 아 진짜? 너는 뭐해? 그 가로치고 카트야 서있잖아. 형 이름 써있잖아. 아 그러네. 어 나는 그냥 둘러보고 있어 컴퓨터샵에서 근데 일단 나는 여기 달력이 있는데 여자가 조금 많이 벗고 있는 가까이 볼수 있는 방법 없나? 어. 어, 저 치마야? 어 아, 미션, 아 여기서 미션을 셀렉하는구나? 오케이 어 일단 미션 선택하지 말아봐 나도 주제는 <laughs> 좀 보고 있어 음 알겠어 알겠어 1인칭 시점 없어? 어? 아 나도 설마 나도 설마 나중에 총 쓰고 싸우는 거 아니지? 모델, 모델링이 있는 게 불안해 이렇게 자 오피스를 찾아야 되는데 형 내가 있는 쪽 와봐 니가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형, 어딨어? <laughs> 나는 애널라이즈 오피스. 나는 어, 여기 잠깐만. 형, 형, 원래 어디서 나왔어? 나형 맞은편인데, 내 오피스가? 응, 그래, 어, 어, 됐다, 찾았어. <laughs> 누군가를 아, 찾았다. I 어, 아바타 닮은여자이다 이렇게 보니까아바타랑은좀다르게 생겼네. 이 여자애? 아바타가 아니라 그거 닮았어. 그 짤방 중에 막눈 엄청 쪼끄매가지고 막 되게 미묘한 표정 짓고 있는 꼬마 여자애. 나 자유의 신상이줄 알았는데. <laughs> 잠깐만, 자유신청이 이렇게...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데. 잠깐. 다음 미션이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나한테 예고하고 있어. 어어 어... 어... 별로 듣고 싶지 않다. 그래. 네. 우선은 얘랑은 얘기 끝났고 어디 있어? 나랑.. 얘이 세라였구나. 나랑 만나자. 어디 있어? 기다려봐. 난 이거 미션 해야 돼. 얘는 뭔지 모르겠고 어, 여기 있다. 찾았어, 너. 어딨어? 어? 여기 있어? 얘는 자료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여형형 형 오피스 어딘지 알아? 몰라. 나 아까 오, 그 오. 우리한테 정규직을 준어 여기 필드 오브 레이트오 진짜 후지다. 어 밑에 뭔가 뭔가 블루프린트가 있어. 뭐야 왜 이렇게 후져? 뭐 아무것도 없네 지금은. 아 지금 막이 다서 그래. 저 봐라 저 봐. 한국학 뭐, 뭐 별게 없네. 뭔가... <laughs> 뭔가 기계를 만지긴 하다, 봐. 아, 얘... 예. 내방 내 봐, 내방 쩔어. 이게 네 방이야? 어, 이게 내 방이야. 어, 형이랑 나랑 이런 얘기하고 있네? <laughs> 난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난 별로 이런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야, 네옷 진짜 구리다. 감자칩은 어딨니? <laughs> 야, 모니터 하나밖에 안 쓰네? 내가 <laughs> 말했 네, 원래 해커라면 모니터 한 4개에서 8개 정도 쫙 깔아놓고 막 화면을 보면서 막 키보드 엄청 입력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는 벤에 달려있어. 여기 없어. 그는 있어들 우리 둘이 얘기 나누고 있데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나안 보고 있었어, 아까부터. <laughs> 별로 <잘> 지 <살지> <laughs> I think j o s i r h has more of a solo role in mind for him. I think this is all just too damn convenient. We'll keep an eye on him. OK, 이0대방 봐. 아, 저기. 0 0 0 0 더, 캘린 더가 오... 내0 0 0 0 0 0 0 0 400000000. 4 0 0 0 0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0 0 400000000. 400000000. 4 0 0 <laughs> 키, 나키나키왜 이렇게 작아? <laughs> 아니야 네가 나보다 커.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크긴 큰데 얘가 남자 친구 키가 작은 거야. 여자 친구 머리 같은데? 머리가 머리가 훨씬 작아 네가. 아니 키 똑같아. 평면에서 봐. 봐 <laughs> 자존심 상한다. 어, 여기는 비어 있는데. 아직 아직 안 들어왔어. 그러네. 완전 비어 있는 오피스들이 있구나. 이제 시작하는 회사야. 비어 있는 오피스가 아니, 문제가 아니야 지금 하, 위에 천장은 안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 인테리어인가? 자... 그 다음에 이... 조시아랑 얘기해야 되고 레드코 어? 화장실 어? 남자, 남자 화장실인데? 나 여자 화장실 <laughs> 야 나가 야 여기 여자 화장실이라고 나가라고 변태새끼야 어? 아나 남자 화장실 내가 그 달력 가지고 있을 때부터 알아봤다 <laughs> 혹시 소변 넣는 기능이 있나 없네. 야이 남자가 어, 이 남자 뭐야 바지도 안 벗고 싸고 있어 이상한데. 오딱 90년대에 만들었을 법한 컨트롤룸이다. 어디 있어? 몇 층? <laughs> 엄청 큰 기계가 뭔가 를 녹화하고 있는데 우와 야 이거 한국 방송이야? 아 중국 방송인가? 어디 어디인데? 어어 그네. 평양 방송 아니야? 어이 사람은 클린턴 중... 아니야 클린턴? 어 이거 중국 방송 같아. 어 클린턴이야. 클린턴 대통령. 어. 아 이른 칭지점으로 좀 봤으면 좋겠는데. 와 내가 역사에 대해서 좀만 더 알면은 여기 막 펼쳐져 있는 이런 그림들이 뭔지 알겠지만 난 역사에 대해서 정말 무리하 얘기 때문에 모르겠다. 이두 개는 전쟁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전쟁이 뭔 전쟁인지 알 텐데 모르겠다고. <laughs> 나도 알거든 전책은 <laughs> 이거는 테러 사진같아 우리 둘 얼굴이 저기 떠있네어내 떠 지문이 저기있네? 여기는 아까 왔던데 이거 다 돌아다녀 본거 같은데 레드코랑 조시아는 어디있는지 못찾겠는데? 아 아까 화장실이었지? 일하는 아, 사람들이 있다

디플로마오브 그레이듀이션, 어디야? 딥 커버 에이전트래, 자기가 우리가야 <laughs> 아니, 너는 그냥 딥 커버가 아니라 필드맨이 아닐까? 딥딥 커버, 지금 형이 내 표정을 봤으면 무서워 했을 거야. 정색하고 싶었어 <laughs> 디플로마가 어디 건지나 보라고 좀 어... 위스콘신? 아니네 그냥 디플로마라고 써있네 응. 저거 짜가 아니야? 학교 이름이 안 보이는데 밑에 있는데 너무 흐릿해 어! 가까이 보여 미션. 가까이, 가까이 보여 더더 하나도 <웃음> 모르겠다 <laughs> <laughs> 걔하 대화 끝나면 걔 뒤에 가가지고 한번 가까이 봐봐 이 어디 학교 나왔어? 우리 학력으로 어... 가 어... <laughs> 아... 3티필 아 학교 이름이 없네 진짜? 그러니까 밑에는 뭐 멕시칸 그쪽은 L 이 사람 마케팅 Faculty of Marketing 인데? 아 여기 있네 어 Faculty 패컬리... 뭐 뭐라고 있어야 돼? <목소리> 부처레스트 유니버시 University of Economics 야어 그러네 이건 있네 근데 가운데 거 없어 <목소리> Has completed the course of study 뭐야? 자 이제 아머리에 가가지고 레드코랑 얘기하라고 했는데 아머리가 어디 있을까? 무기는 저런데 있겠지? 나가는 길인데? 루마니아 마케팅?

До вашего повышения нас не представили друг другу должным образом. Но теперь, когда вы работаете в поле, мы наверняка будем... О, ей довольно часто. Вы будете выдавать место. Я морь и нюхарам. Ничего себе, что. Ой, У нас есть так что формально группа Кинбридж нет для вас оснащения. Надеюсь, есть какое-нибудь но. Но я воспользуюсь. О, я могу добыть для вас какое оружие и прочее безделкушки. Клощауру... Лайта, лайта. Но когда ты вынужден покупать у контрабандистов и террористов, все обходится несколько дороже. Я готов довольствоваться тем, что есть. Прекрасный подход. Впрочем, вы сами сможете помочь мне расширить ассортимент. Организовать сбор пожертвований? Просто подмечать ценные для разведки сведения, когда работаете в поле. Цены не столько для нас, сколько для потенциальных третьих сторон. Ты ГСБУНДА я достиг. 이기도여기로여드에이전트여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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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시여기네여기어여기어지야달 지금 달려갈게. 보자. 저 잡지 못여어 가까이서 보자. 보자. 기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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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СР-1 вектор. Стандартное личное оружие ФСБ. В комплекте, разумеется, есть глушитель. И на выбор круглые или обтекаемые пули. Очень неплохой пистолет. Там тюнь, тюнь, дай, есть ящик с американскими осколочными гранатами стандартных гранат. 요, 러시아니스트 그리고 러시아 사람한테 러시안 잘한다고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러시아사알 수도 있지. 근데 굳이 왜 러시안 아써 그러면? 얘가 러시아니까. 그이 여자가 러시안 아니야? 성이 어, 그러니까 러시안 같긴 한데 영어 엄청 잘하잖아. 이 사람이 생각에 자기 러시안이 러시아어가 얘보다 낫나 보지. 아, 이걸 굳이 뒤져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 입구, 입구. 오, 여기 서총 연습도 할수 있네. 우리 한번 해봐. 총이 없어. 어, 뭐야? 자, 이제 다음 미션 가면 돼. 잠깐만, 잠깐만. 아까, 아까 그 암호, 아모, 암호리가 어디야? 왜? 한번 볼라고. 구경 r 아, e 고아머리 어떻게 n s e 는지 궁금해서. 자, t sure if 다 o u can s e 다 it. So, n o 디도 e r e going t 인 go. I'm g o 0 n g to go. I'm going to go. I'm g o i 모 g t SR-1, 아까 그 총. 좋은데? 아, 이거 웨폰하고 이걸 챙겨갈 수 있구나. SR-1 우선 챙겨야 되고. 이거는 총알. 근데 얘 너무했다. 리모트 모뎀. 어... 오, 좋은데? 왜? 그 벤시라는 게 있는데, 화이트 노이즈가 화이트 노이즈로 근처에 있는 적을 기절시킬 수 있대. 음, 아, 그럼 기 새로운 기술 왔나 보나? 이 라디오로. 영상 하나 챙겨가보자 설마 나중에 여기가 털리나? 왜 컴퓨터에 접속할 수 있고 이러지? 그럴 가능성도 있지 어? 일로와봐 페이저도 아니야, 기 오늘... 아..아머리 인데 와봐 나갈거야 갑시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있었는데 뭐 그.. we now have a 신문실 같은 데가 있었는데 어. 거기에 트럼프 카드가 막 놓여 있었어. 그러니까 초음격실험하는 것처럼. c c i 이놈의 CIA는 진짜 이저곳에서납치당하네 근데 코펜하겐에 있어 CIA He was a knock agent embedded in the Danish parliament as a government official. At 1830 last night, the local spy shop tried to apprehend him, and apparently he started shooting. The Danes returned fire and he was. Nobody knows why the Danes tried to grab him or why he fought back. We're going to put the field in Copenhagen in three hours. And the op itself needs to go down this evening I know it's not ideal to go on with so little. 아, 그 맥시멈이 더 사진 같은데. <laughs> 난 이게 말이 나올 때마다 지금 자막자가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고 <웃음> 있어. <웃음> 내용이 중요가 아니니까. Okay, 어쨌든 Mr. 뭐. 어. 어. 얘 부화된가 봐. 그러니까. 자나 빨리 그냥 나가고 싶다 <laughs> 아 위스퍼다 나 l y 스 a g a g o 심볼스키? 콘도르 콘도르 아니 얘 이름이 심볼스키? 아 g l i n g s s y m b o l KI, 인가 그랬는데? 아 기분 나쁜데 뭔가? <laughs> 어, 나는 본명으로 불러줄게 시볼스키야. 콘돌르라고 <laughs> 콘돌르. 혼도르. 형, 형은 내가 위스퍼라 불러줄게. 나는 시볼스키. <laughs>